안녕하십니까, 엠투자그룹 성팀장입니다. 오늘은 씨피아이 재료 노출과 저가 심리라는 제목으로 금요일 장전 이슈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거시경제 뉴스 몇 가지 살펴볼게요. 어, 영국의 미니 예산안 추가 철회 논의가 예정 논의를 하였다고 이제 지이십 재무장관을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영국 파운드와 그리고 길트 가격이, 즉 장기채죠. 장기 채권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어, 미국 씨피아이가 나왔는데, 어, 주로 이제 부동산이라든지 에너지 이런 쪽에서 굉장히 높게 나왔고, 이로 인해서 십일월, 십이월 연속 칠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십일월에서는 백 비피 인상론도 부활하게 또 했죠. 근데 이만큼 이제 미국 주택담보대출도 이제 치솟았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뉴욕 증시가 굉장히 반등을 했습니다. 왜 그러나 하면 뭐 대표적으로 숏 커버링, 저가 심리 매수죠. 그리고 달러화의 가-, 하락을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또 꼽는데요. 밑에서 설명드리겠고요. 자, 미국 의회는 사우디에 이제 석유 감산을 일 년 동안 하지 않겠다라고 검토하고 있는데, 미국 사우디는 미국이 오펙 플러스 감산에 일 개월 연기를 요청했다라고 했죠. 미 선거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사실상 미 선거를 타겟으로 한 요청이었다라고, 어, 미국의 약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미증시는 반등을 했습니다. 어, 굉장히 큰 폭으로 반등했고요. 저가를 깼다가 다시 쳐 올렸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했고요. 안 좋, 안, 안 오는 종목, 뭐 아마존, 알리바바 이런 종목들을 찾는 게 오히려 빠르겠죠. 시장 심리는 극단적 공포의 끝자락까지 올라온 상황이고요. 이제 특이점이 있다면 미국 이 년물 국채금리가 치솟았습니다. 아, 증시가 오른 거랑 별개로 국채금리는 상승했어요. 삼십 년, 이 년, 삼 개월 모두 상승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달러 지수가 하락했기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든지 이런 쪽에 상당히 이제 영향을 끼쳤고, 이더리움, 비트코인의 가격에도 상승하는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미국 구월 씨피아이가 높게 발표되면서, 어, 미증시는 장초반 하락했지만 순식간에 말아올리며 큰 반등으로 마감했고요. 뭐 이유를 붙이려면 여러 가지 붙일 수 있겠지만 일단 기반 재료로 트러스 영국 보수당 내각이 감산을 철회하는 것을 논의 중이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미국 씨피아이 발표 전 영국의 국채금리가 하락하고 국채 가격이 올라가고 파운드화가 올라가고 달러 지수가 하락하였습니다. 달러 지수가 하락했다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씨피아이 발표가 발표되는데 이제 이, 이 지표는 뭐 높게, 높게 나와도 이제 덤덤하게 받아들일 수 있죠. 이제 다들 물가가 높은 거 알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재료 노출과 대외적인 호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가가 많이 빠졌다는 호재가 강력한 숏 커버링 동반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십일월, 십이월 에프오엠씨도 칠십오 비피, 심지어 백 비피도 다시 나왔기 때문에 이 이상 저점을 깰 수 없다는 심리적인 요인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숏 커버링에 나타난 거죠. 그래서 십일월 금리 인상 가능성 칠십오 비피, 십이월 금리 인상 가능성 칠십오 비피 역시 높습니다.
그래서 영란, 다음의 일정으로 뭐 영란은행, 전 중국 전인대, 이씨비 기준금리, 크레딧 스위스의 자본확충 등을 바, 전략 검토 결과 발표 예정, 시월 삼십일에 일시적 양적 개최 연기 만료일, 십일월 이일, 십일월 에프오엠씨의 십일월 팔일 미국 중간선거, 뭐 이런 것들 다 예정이 돼 있는 상황인데, 오늘부터 영국이 장기채 일시 매입을 완료할 경우 어떻게 될 것이란가로 분명히 시장을 흔들 건데, 영국 보수당 내각은 감세안을 철회하거나 공공지출을 줄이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제 한국 시장 옵션 만기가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매수세가 매우 약한 상태에서 적은 거래량으로 코스닥을 삼 퍼센트 이상 가까이 하락시켰죠. 오늘은 반등 갭상승 나올 것으로 예상하나 상승이 이어질지는 알 수 없습니다. 현금을 확신이 있을 때만 쓰시기 바랍니다. 공포와 기대감, 불확실성 등에 있는데 크레딧 스위스 붕괴도 하나의 불확실성이고요. 여전히 시장 주목 관련 섹터로 관망 제시합니다. 오늘의 일정입니다. 영란은행 장국 장기채 이씨 매입 만료일이고요. 지이십 재무장관 중앙은행 회의 총재 오늘까지 예정인데 영국이 논의 중이란 건 이 일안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고요. 미국의 이제 금융회사들의 실적이 발표되고, 어, 미국의 구월 소비 판매, 구월 수출입 물가지수, 팔월 기업재고 지표가 발표됩니다. 코디엠이 거래정지되고 유네코 상장 폐지되고요. 내일의 일정으로 일요일날 중국 이십 기 전인대가 시작됩니다. 시진핑 삼 년인 여부가 결정되고요. 월요일에는 비오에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실적 발표하고 에스비비테크라는 코스닥 신규 상장 종목이 예정되어 있는데 정밀기계 종목인 케이피에프에 관련 종목입니다. 네, 자세한 기사 내용과 자료를 보고 싶으신 분께서는 아래 칼럼 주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